안녕하십니까 전우 여러분, 스피드웨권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의무경찰의 제복, 근무복, 기동복, 교통복, 진압복, 그리고 기타 복장과 소소한 장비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방범순찰이나 시설근무 등 외근 및 행정반 근무 때 입게 되는 근무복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기존의 회색 제복에서 파란색 제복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팔 부분에 줄이 나누어져서 다림질도 더 편해지고 잘 안 구겨지게 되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무복에는 단화를 신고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단화는 여름용, 겨울용, 일반용 등 계절별로 다양하게 나와서 날씨에 따라 신으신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근무복에는 이 근무모를 쓰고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뷰티풀 군바리 등의 의경 만화를 보시면 전혀 다른 모습이라서 놀라시겠죠? 근무복이 바뀜에 따라 근무모 역시 바뀌게 되었습니다. 언뜻 보면 마치 패션 군모 느낌도 드는데요. 이마 부분이 둥글고 챙이 좀 더 길어진 느낌이라서 뭔가 묘한 느낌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기동복에도 이 모자를 쓰고 근무를 하게 됩니다. 또 다른 모자로는 이 정모가 있습니다. 의경 모자 중에서 가장 멋진 정모입니다. 근무복이나 정복 등을 입을 때 쓰는 모자인데요. 다만 의경은 특기의경 제외하고는 정복을 입을 일이 전혀 없다 보니 거의 근무복을 입을 때 쓸 수 있습니다. 특별히 많이 쓰지는 않지만 특정 근무지나 주요 기념행사 동원근무 때 쓰게 됩니다. 멋있긴 한데 모자가 좀 꽉 끼는 듯해서 여름에는 머리도 꽉 끼고 땀도 많이 납니다. 다음은 집회 시 대비를 하거나 훈련할 때 입게 되는 기동복입니다. 웹툰에서 보셨거나 혹은 집회 시 현장에 자주 나가신 분들이라면 많이 보셨을 의경 복장입니다. 주로 집회 시 동원근무 때 많이 입으며 혹은 훈련할 때도 이 제복을 입고서 하게 됩니다. 또 기동복에는 간이 기동화를 신게 되는데요. 간이 기동화는 기동화의 간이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동복에는 근무모를 쓰게 되며 기존 기동복은 검은색에서 검남색이지만 향후 보라색 느낌이 짙은 신형 기동복이 대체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교통지원이나 교통행정 내근을 할 때 입게 되는 교통복입니다. 거의 의경계의 레어템 복장이라는 말이 있는데 정복 다음으로 입기 힘든 제복입니다. 교통복은 자신의 중대가 교통중대 소속이거나 혹은 자신의 교통 내근직일 경우에만 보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교통장갑인 이런 백장갑을 끼고서 근무를 하고 교통정모를 쓰게 됩니다. 다음은 집회 시 대비를 하거나 훈련할 때 입게 되는 진압복과 헬멧입니다. 집회 시위 때 혹은 훈련 때 입게 되는데요. 태권도나 합기도 등의 무술을 배울 때 입게 되는 그 호구와 비슷하게 보이죠? 급소부에 가해지는 충격을 막아주는 복장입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진짜 불편하고 상당히 거추장스럽습니다. 이걸 입고서 만약 집회 시위 때 뛰라는 명령이 떨어지면 그날은 아우... 거기다 방패 좋아서 방패를 들고 있고 한여름이라면 대원들의 입이 저절로 할미낸 빙의가 됩니다. 하지만 시위가 갑자기 과격하게 변할 수도 있고 대원들이 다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방석복과 방석모는 꼭 필수적인 보호장구인 셈입니다. 더불어 이렇게 중대끼리 연합 형태의 훈련을 하게 된다면 그날은 상당히 피곤하고 시간이 빨리 지나가기를 바라는 날이 되었죠. 다음으로 형광조끼와 형광점퍼, 포스점퍼, 우의가 있습니다. 춘추나 여름철 겉에 걸치는 형광조끼, 그리고 겨울철에 걸치는 형광점퍼가 있습니다. 더불어서 비올 때 입는 우의가 있죠.
형광점퍼는 추운 겨울이나 늦가을, 초봄 등 날씨가 쌀쌀할 때 입는 고어텍스 점퍼입니다. 꽤 따뜻하기 때문에 속에 poss 점퍼를 입고 근무복이나 내복, 핫팩을 모두 갖추시면 추운 한겨울도 버틸 수가 있습니다. poss 점퍼는 형광 점퍼 속에 있거나 기동복의 겉에 있는 점퍼입니다. Public Order Security Service 약자입니다. 역시 따뜻하기 때문에 겨울철 훈련 등을 할 때 기동복 겉에 입게 되는 옷입니다. 그리고 비올 때 입는 비옷, 우의입니다. 아무리 새 것을 보급받아도 며칠 지나면 논산훈련소 시절에 판초의 냄새를 느낄 수 있죠. 진짜 땀에 찌드는 거를 시간이 지나면 곰팡이가 점을 찍으면서 자라나게 되는데 제발 근무하는 날 그리고 훈련하는 날에 비오지 않기를 기도했던 날이 떠오르게 됩니다. 끝으로 의경은 전역복이 없습니다. 말년 휴가가 다가오거나 전역이 임박하면 제복을 행정반에 반납하게 됩니다. 그저 전역을 하는 날 입는 옷이 전역복이죠. 이것으로 의경 제복, 복장 종류들, 근무복, 기동복, 교통복, 그리고 진압복과 우의 외에 다양한 의경 복장과 기타 장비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그토록 기다리신 의경, 외출, 외박, 휴가 등 영외 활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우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이만.